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K5 day답게 오전에 안산으로 이동해서 K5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렸고요. 지금은 점심시간 인천으로 이동해서 K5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4월 초부터 기다려 주셨습니다. 요즘에 세상이 흉흉해서 고객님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기다려 주셨기 때문에 제가 더 열심히 하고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려 주신 것만큼 방문해서 꼼꼼하게 잘 시공해 드려서 불편함을 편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사용 이전에는 어떻게 사용하셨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방문 K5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에 보면 홀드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셨을 때 트렁크 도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닫을 때 이 버튼 아무리 눌러도 작동되지가 않기 때문에 뒤로 가셔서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눌러서 닫으셨어야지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누르셨을 때도 트렁크 도어 이렇게만 열리게 되어 있고, 안쪽에 어떠한 버튼이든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닫으셨어야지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내 안쪽에 보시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셨을 때 트렁크 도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닫을 때 이 버튼으로는 지금 작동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뒤로 가셔서 이 부분을 잡고 닫으셨어야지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시공 이후에는 또 얼마나 편리해지는지 잠시 뒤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인천 방문 K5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했습니다. K5 DAY답게 오전에는 K5 터보 차량, 휘발유 차량의 전동 트렁크 시공해 드렸고, 오후에는 LPG 모델에 시공해 드렸고, 저녁에는 하이브리드, 이렇게 차종 유종마다 지금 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호환 가능하고 장착 가능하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마트 키 보시게 되면 홀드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도 동일하게 이 버튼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순정 스위치 이 버튼을 원터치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셔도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여실 때는 원터치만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서 내리실 때 트렁크를 여시고요. 트렁크에 가서 짐 정리를 하고 나서 가실 때는 저희가 만든 이 버튼으로 트렁크 도어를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버튼, 스마트 키 버튼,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기 때문에 고객님 편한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